안녕하세요. 원서를 소개하는 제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읽은 책 중에서 재미있게 읽은 영어 원서 네 권을 소개하려고 해요. 오늘 소개할 책들은 모두 일반 도서고요. 읽기 그리 어렵지 않았어요. 재미있어서 저는 몰입해서 읽은 책들이에요. 그럼 어떤 책들인지 check it out! 첫 번째 소개할 책은 논픽션인데요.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로 유명한 작가 미치 앨봄의 작품이에요. Finding Chika 입니다. 한국어 번역서 제목은 치카를 찾아서 예요. 이 작품은 슬프고 마음 아프고 그 와중에 주인공 꼬마는 너무 귀엽고 그래서 더 눈물 났던 작품이에요. 영어 수준은 미치 앨범의 다른 책들처럼 그리 어렵지 않았는데요. 병원 치료와 관련된 단어들은 좀 찾아보면서 읽었어요. 분량은 총 이백삼십오 페이지고 글씨가 좀 작은 편입니다. 미치는 아이티에 있는 고아원을 맡아 운영하고 있는데 어느 날 그 고아원에서 가장 어린 꼬마 치카에게 이상 증상이 나타나요. 한쪽 얼굴이 늘어지고 걸음걸이가 이상해져요. 아이티에는 엠알아이 촬영이 가능한 병원이 한 곳뿐이라서 어렵게 찾아가 검사를 받았는데 결과는 치카는 뇌에 종양이 있고 종양의 종류는 알 수 없으나 아이티에서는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미치는 치료를 위해 치카를 자신의 미국 집으로 데려와요. 그리고 함께 살면서 아이가 없는 미치 부부에게 치카는 딸이 되고 부부는 처음으로 부모가 됩니다. 하지만 치료의 과정은 예상보다 훨씬 길어졌고 끝내 치카는 사망해요. 내일이면 치카가 하늘나라로 간 지 일 년이 되는 날인데 지금 미치의 눈앞에 치카가 나타나 자신의 이야기를 써달라고 조르고 있어요. 그래서 미치는 치카와 함께 겪은 일들을 글로 쓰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소개할 책은 우리나라 황석영 작가의 해질 무렵이라는 소설의 영어 번역서예요. At Dusk 입니다. 프랑스의 에밀 기메 아시아 문학상 수상작이고 이천십구 년에 부커상 국제상 후보에도 올랐던 작품이에요.
그런데 이 작품을 읽는 중에 올해 황석영 작가의 또 다른 작품이 부커상 국제상 후보에 올랐다는 소식이 들리더니 지난주에 이 차 심사를 통과해서 최종 후보작이 되었더라고요. 황석영 작가의 부커상 수상을 기대해봅니다. 다시 돌아와서 At Dusk는 총 백팔십팔 페이지고 읽기 그리 어렵지 않아요. 추천! 주인공 박민우는 육십 대 초반의 성공한 건축가예요. 경남 영산에서 태어나 어렸을 때 부모님을 따라 야반도주하다시피 서울에 올라왔고 그 후 쭉 달동네에서 자랐어요. 민우는 달동네를 벗어나야겠다는 일념으로 치열하게 살았고 결국 벗어났고 건축가로서 성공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건축 강연을 마치고 나오는데 그 옛날 달동네에서 모두의 첫사랑이었던 달동네의 여신 순아로부터 뜻하지 않던 연락을 받아요. 그 후 잊고 살던 달동네의 추억들이 하나둘씩 되살아납니다. 그리고 요즘 이십 대 정우희, 낮에는 연극 일을 하고 밤에는 편의점 야간 아르바이트를 하고 잠 한숨 제대로 못 자며 열심히 살고 있는데 반지하방의 월세는 밀려있고 희망이 점점 사라지는 느낌이에요. 이 두 사람은 어떤 인연으로 만나게 될까요? 황석영 작가 역시 뛰어난 이야기꾼이더라고요. 한국어로든 영어로든 이 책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 다음은 가볍게 즐기며 읽은 책이에요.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이자 리즈 위더스푼의 북클럽 선정 도서이기도 한 키르스틴 첸의 Counterfeit입니다. 한국어 번역서 제목은 모조품이에요. 장르는 범죄 소설인데 심각한 분위기는 아니고 유머러스해요. 분량은 총 이백칠십사 페이지고 읽기 쉬운 편인데 단어 수준은 일반 도서 중에서 상중하로 나누면 중 정도 될 것 같아요. 소설의 전반부는 주인공 에이바의 진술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미 범죄 사건이 일어났고 에이바는 공범의 신분으로 경찰서에서 조사받고 있어요. 아직 잡히지 않은 주범 위니와 에이바의 인연의 시작은 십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십오 년 전 둘은 스탠포드의 신입생이었어요. 에이바는 미국에서 나고 자란 중국계 미국인, 위니는 중국에서 막 유학 온 촌스러운 스타일의 유학생이었어요. 둘은 룸메이트가 되었고 대학에 입학하면 멋진 친구들을 사귀는 게 꿈이었던 에이바는 위니와 친하고 싶은 마음은 없었지만 친절하게는 대해줬어요. 그런데 입학 후 몇 달 되지 않아 미국 내에서 대대적인 중국인 유학생 부정 입학 사건이 터져요. 에스에이티 대리 시험으로 명문대에 입학한 학생들이 다수 적발됩니다. 그리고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딱 그 시기에 위니가 사라졌어요. 그로부터 십오 년 후 연락처를 어떻게 알았는지 위니로부터 만나자는 연락이 와서 나갔는데 위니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휘감은 패셔니스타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하지만 에이바는 곧 이 모습이 진짜가 아님을 알게 되는데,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독창적인 소재의 소설인데요. 푹 빠져서 읽은 책이에요. 앨러스테어 그레이의 Poor Things 입니다. 한국어 번역서 제목은 가여운 것들이에요. 이 소설을 원작으로 한 동명의 영화가 올해 아카데미에서 여우주연상, 의상상, 미술상, 분장상을 수상했어요. 저는 이 작품이 프랑켄슈타인하고 자주 비교가 돼서 관심을 갖게 됐는데 너무 재미있어서 몰입해서 읽었어요. 독특하고 기괴하면서도 유머러스하고 의미도 있는 작품이에요. 분량은 총 이백칠십육 페이지고 영어 수준은 어려운 편은 아닌데 단어가 해부학 관련 용어들도 있고 스코틀랜드식 영어 단어도 좀 있어서 평소보다는 사전을 좀 더 찾으면서 읽었던 책이에요. 어머니와 단둘이 가난하게 살던 맥캔들리스는 어머니가 돌아가시며 남긴 얼마 되지 않는 유산으로 의과대학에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갓윈 백스터를 만나요. 갓윈은 역사상 가장 훌륭한 의사였던 콜린 백스터의 서자로 뛰어난 의술을 가지고 있지만 몹시 불쾌감을 주는 외모 때문에 환자 치료보다는 주로 연구실에서 연구를 하고 있는 인물이에요. 맥캔들리스는 갓윈의 실력에 반해서 그와 가깝게 지내고 어느 날 집으로 초대를 받아요. 그리고 갓윈의 집에서 얼핏 봐도 특이한 여성 벨라를 만나게 됩니다. 벨라는 외모는 이십, 삼십 대의 성인 여성인데 표정이나 말투, 행동은 꼭 어린아이 같아요. 갓윈은 처음에는 숨기려 했지만 결국 벨라의 실체를 털어놓는데요. 벨라는 자살한 임산부 여성의 신체를 갓윈이 연구실로 옮겨와 사후 경직이 일어나기 전에 뱃속 태아의 뇌를 꺼내서 엄마의 머리에 이식하여 부활시킨 존재라고 해요.
그렇게 탄생한 벨라는 몸은 성인이지만 현재 만 네 살 정도의 정신연령을 가지고 있답니다. 아름다운 신체에 순수한 뇌를 가진 벨라에게 맥캔들리스는 첫눈에 반하고 마는데요. 하지만 어린아이처럼 호기심이 많고 참을성 없고 하고 싶은 것은 당장 해야 하는 벨라는 한 곳에 머물지 않고 세계를 돌아다니며 세상을 배우게 됩니다. 그럼 오늘도 읽고 싶은 책을 찾으셨기 바라며 다음 편에서 만나요.
Check it out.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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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it out.